Apollo Graphic.
네, 이번 영상은 엑스디에서 디자인한 프로토타입을 녹화해서 에펙에서 비디오 목업을 만들어 보는 영상입니다. 여기 엑스디에서 어, 디자인한 유아이가 있고요. 프로토타입 탭으로 옮겨가서 보면은 적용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우선은 이 프로토타입 적용된 거를 preview 버튼을 눌러서 여기 데스크탑 preview에서 어, 적용된 거를 이제 녹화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페이지로 돌아왔고요. 그 다음에 동그란 이 녹화 버튼을 눌러서 이제 깜빡이면은 녹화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녹화를 하고 이제 다 녹화를 하고 난 후에 다시 동그란 어, 녹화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엠피포 어, 지금 파일로 저장이 됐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배경을 만들었는데 어, 이 어, 에펙으로 이제 가져갈 이미지 사이즈로 지금 어, 배경을 만들었고, 거기 안에 이제 여-, 영상, 저희가 방금 녹화했던 영상이 들어갈 자리고요. 초록색 부분이. 그리고 이 테두리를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엑스, 어, 에펙으로 가져간 후에 이 테두리 위에다가 아까 녹화했던 영상을 이제 올려놓고 이제 매스킹을 해서 이 corner radius를 이제 맞춰가지고, 어, 비디오 이제 목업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 이 역시 이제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피엔지 파일로 저장을 했고요. 에펙을 오픈하고 아까 녹화한 영상과 이미지 파일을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불러왔고요. 배경 이미지를 선택을 해서 타임라인 패널에 옮겨왔습니다. 이제 새로 composition이 만들어졌고요. 여기 위에 배경 레이어 위에다가 영상을 이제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불러왔습니다. 사이즈를 조절하기 위해서 단축키 S를 눌러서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사이즈를 조절하겠습니다.
방향키를 사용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어, positioning을 해줬고요. 그래서 초록색이 안 보이게. 이제 영상이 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마스킹을 해서 코너가 여기 테두리와 같게 이제 마스킹을 해줄 건데, 먼저 영상 layer를 클릭을 하고 여기 rectangle tool 중에서 Rounded Rectangle Tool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결 표시를 눌러서 composition 패널이 full screen이 되게 했고요. 그래서 자리를 확보하고 어, 마스킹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corner radius가 거의 비슷해서 비슷한데 만약에 이 corner radius를 조정을 하고 싶으면 마우스 클릭한 상태에서 어, 방향키 위아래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마우스가 떼지게 되면은 더 이상 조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 잘 보시고 지정을 해주시고, 어, 만약에 실수로 뭐 또 조정을 하고 싶다 하면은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어, 이 일러스트레이터에서처럼 이 포인트가 있는데 Bezier curve에 포인트가 있는데 이 코너에 포인트 두 개를 선택을 해주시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고 Mask and Shape Path에 Free Transform Points를 눌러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끝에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초록색 부분이 안 보이도록 어, 조정을 할 거고요. 네, 이렇게 다 커버가 된 것 같고요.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은 이 마스킹된 부분 안에서 이렇게 동영상이 재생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배경을 사용하지 않고 New Solid 새로운 배경 색을 정해서 여기에다가 Effect 패널에서 Drop Shadow를 찾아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Drop Shadow를 보면은 왼쪽에 Effect Control 패널에 어, 여기 보면 방향을 이렇게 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Distance, 이 거리 정하실 수가 있고 Softness, 이 Blur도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pacity, 또 투명도도 이제 정하실 수 있고 색깔도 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Drop Shadow를 이용해서 또 만들 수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구글 같은 이제 검색 엔진에서 피엔지 유아이 markup, 아, 피엔지 markup을 치니까 여기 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운을 어, 무료로 제공하는 곳이 이제 어, 많은데, 그래서 다운받은 그 markup을 가져와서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인데요. 마우스를 이제 드래그해서 가져왔고 피엔지 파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투명하고요. 비디오 목업 파일이 다 준비가 되면은 이제 내보내기 위해서 배경 composition을 선택을 하고 composition 밑에 Add to Render Queue를 선택하셔서 어, 여기 아웃풋 모듈에서 이제 포맷을 이제 정하시고 저는 QuickTime으로 정해서 Output to를 이제 눌러서 저장할 장소를 어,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render를 누르면 이제 render가 시작되고요. 어, 아까 포맷에서 저는 엠피포가 없었는데 그 그러신 분들 중에서 엠피포로 만약에 출력을 하고 싶은, 싶으시면 Add to Adobe Media Encoder 그래서 Media Encoder에서 어, 출력을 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맷을 이때 에이치 점 이육사로 하게 되면은 엠피포로 이제 저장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웃풋 파일 저장을 장소를 이제 저장할 장소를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render 버튼을 누르면 이제 render가 됩니다. 네, 다 render가 이제 됐고요. 여기 파일을 열어보면은 미디어 인코더에서 저장한 엠피포 파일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은 엑스디에서 디자인한 프로토타입을 녹화해서 에펙에서 비디오 목업을 만들어보는 영상이었습니다.